안녕하세요, 캐리티비입니다. 오늘은요, 저의 여름방학이 시작됐어요. 와! 아, 아, 할, 그래서 지금 방, 그 여유가 좀 나서 이렇게 찍고 있는 건데, 오늘은요, 바보 게임을 할 거예요. 근데 제가 <laughs> 영어를 몰라서 헤이 바보 게임, 바보 게임 애들을 제가 영어를 진짜 몰라요. 아직 네, 몇 안 됐어요. 한번 그냥 시작해 볼게요. 네, 네, 뭐냐? 아, 진짜 이거 뭐예요? 이거 너무 싫어요, 이거. 지금 내가 못해요. 오늘, 오늘 거라가지고. <laughs> 음, X 누른 거. 오, 해골이. 아, 그냥 이거 누르면, 누르면 되겠죠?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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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이거 잡는 건가? 이거. 아, 놀래라. 아, 그냥 오네. 이거 뭐예요? 이거 있는 거 아니에요? 이거, 이거, 이렇게 나오네. 제가 예전에 한번 해본 적 있었는데 그때 진짜 잘했는데 이건 뭔지 모르겠다. 아니, 좋은, 좋은 거. 상자를 열면 되는 건군요. 응? 안 올라오는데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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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아! 어, 무서워. 어, 잠시만요. 이거 뭐예요? 이거 뭐예요? 그렇지. 아이고, 진짜 놀래라, 진짜. 아이고. 누르면 안 되는 건가? 눌러, 눌러야 되나? 눌러. 아, <laughs> 안 눌러요. 아, 핵폭발이네요. 아까 전에 또 그거야. 어머머머머머, 어떡해. 죄송합니다! 어렵다. 한마디로 좀 어렵네요. 이거 말고 딴 거 하고 싶어. 이건 그냥 맛보기로 보여준 게 뿐이야. 이거는, 아, 해본 게 쉽네. 뭐죠? 저는 클래리티비 다음에 포트나이트 아, 그냥 해보, 해볼래, 그냥. 어쩔 수 없어. 안 눌렀어요. 오케이. 이거는 좀 쉽고요. 으흐. 어, 더러워. 빨리 닦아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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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응? 다 안 했는데 이렇게 되네. 네, 다. 음, 뭐예요, 근데 이거는 진짜? 잘 모르겠어, 제가 뭔지. 음, 이건 내가 알 줄 알지. 해봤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기억은 조금씩은 있는데 기억이 잘 안 되네. 오늘은 내 이렇게 방송 좀 쉽게 쉽게 끝날 겁니다. 부훗, 부훗, 하하. 근데 빨리 안 오면 이렇게 노래가 빨라졌어. 이거 아니야? 한 개 남았어. 어떡해. 이거 좀 빨리 나온 것 같아. 이게, 이게 뭐야, 이게 뭐야, 이게 뭐야, 이게 뭐야, 이게 뭐야. 아하! 하, 여러분 이거 진짜 제가 모르겠어서 그런데 좀 댓글로 뭐 좀 남겨주시면. 광고 나와, 광고 나와. 어떡해요, 여러분. 죄송합니다. 봅시다. 어. 남자애들이 뭐, 뭐 좀 좋아할 것 같은데? 하하. 그리고 여러분, 마음이 요정 아세요? 그거 치면은요, 저도 나오는데 얼굴 나오진 않아요. <laughs> 하, 그때 얼굴이 좀 유리창으로 다 비치고 있어. 어, 왜 또 내가 해야 돼? 이거 나 이제 끝나, 끝나고 싶은데. 이씨. 그거 재미없네요, 여러분. 하다 하나 보니까. 얘는 피라미 있는데 왜 이렇게 춤을 치고 난리야? 야! 야! 아, 일단 얘를 좀 가봐야겠다. 우띠. 아, 잠시만, 잠시만. 지금까지 세 명 다 유지하고 있습니다. 진짜 뭔지 모르겠는데, 뭐냐? 댓글 알려주세요. 지금 오 분이, 오 분이 지금 다 있는데, 어머머머머. 지금 이 한 판만 하고 끝낼게요. 빨리 좀 하자. 아, 또 이거 나와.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을 거야. 네. 이번엔 건 안 돼. 잠시만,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, 그러면은? 이거, 이거는. 아, 진짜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
여러분, 저는 나중에 좀 더, 좀 더 색다른 걸로 돌아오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이게 뭐, 뭐, 무슨 거야, 이게? 아? 하, 미치겠네. 지오 맥스트리 하나 하고 끝낼까요? 아하. 일 단계를 하겠습니다. 호호호호. 한, 어, 일, 일 번이랑 이 번. 응? 터치가 이상한데, 이거? 내가 워낙 안 해서 이게 좀 그렇게 됐나? 하, 이게 조금 이상하게 됐네요. <clears throat> 일 단계 패스! 나 어쩌 이 단계부터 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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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되는 것 같지? 보통 이 단계가 더 어려운 거 아닙니까? 이거 다음에 안 되더라고요. 어? 여러분! 터치가 이상해! 어, 어, 진짜 열난. 아, 진짜. 오, 짜증나. 삼 단계. 오 단계가 얼추 그거하고 비슷해요. 노래만, 노래, 노래만 이렇게 들으면 알겠는데, 이게 좀, 근데 이거 저 잘 못해서, 잘했는데 이게 터치가 안 돼요. 왜? 여기까지 갔었던 걸로 기억하는데. 진짜 어려워. 진짜 어려워. 저 같은 똥쟁이에게는 진짜 어려워. 아, 피했어야 된대. 짜증나. 그나마 예전에 진짜 제가 진짜 잘해서. 아! 여러분, 다음에는 완전 게임으로 올게요. <laughs> 이거 진짜 재미없어. 짜증나요. 진짜 짜증이 나네. 얘들아, 어, 뭐 있었는데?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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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아, 다시 보내. 텔레파시 왜, 나, 왜 났지? 여러분, 그럼 저는 다음에 닫기 좀 더 색다른 걸로 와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 두바이야. 바이바이. 이상으로 캐리티비였습니다. 오프닝 해줘서. <laughs>